안녕하세요. 전주 맛집 블로거 신비주의 맛집 기행입니다. 자, 오늘은 뜨끈뜨끈한 칼국수가 생각나서 인후동 바지락 칼국수 맛집 오목돌 바지락 칼국수에 방문했습니다. 홀로 들어가니까 손님들로 가득하고요. 8월, 10월부터는 이 가격이 인상됐다고 그래요. 바지락 칼국수 주문하고 나면 이렇게 기본 상차림이 나오는데요. 네, 아삭하고 시원한 겉절이와 열무김치도 참 맛있어요. 거기에 아삭아삭 매콤한 고추까지. 칼국수 나오기 전에 보리밥은 이렇게 서비스로 한 그릇씩 나오고요. 초장 살짝 올려서 비벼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 큼직한 그릇에 듬뿍 담긴 칼국수가 정말 양이 푸짐해요. 이거는 뭐 2인용이라고 보기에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부족하지 않은 양. 이렇게 각자 그릇에 담아서 바지락까지 듬뿍 올려서 먹으면 열무김치와 먹어도 맛있고 겉절이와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푸짐하게 들어있는 바지락을 까먹는 재미도 쏠쏠해요. 자, 추운 겨울 뜨끈한 칼국수 생각날 때 인후동 오목돌 바지락 칼국수 한번 찾아가 보세요.